맞네. 원래 안 맞는데. 와, 나 찝혔어. 와, 이거 안 돼, 진짜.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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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제발.
제발!
이거 진짜 안 돼. 제발. 야, 이런 안 돼.
제발, 제발! 아! 오! 미션은 저랑 돌형이랑 이제 주간 레이드를 처음 가시는 분 한 분을 데려가가지고 3인으로 3명이서 클리어하기 미션이에요.
정신 차려. 오케이.
형님 이거 오른쪽 가서 헬가.
대기. 나 오른쪽 가서 헬가 먼저 가야 돼.
네. 자, 일단 19분 스타트. 한 18분 10초 내지 20초 사이에 스킬 아끼시면 될 거예요. 한 20초 정도.
아까 버서커님이 무력화를 좀 집중해 주셔야 되는데, 이거.
자, 아드화염 까고 무력 넣어요.
내가 먼저 했어, 그냥. 불안해서. 다행이다.
딜 잘 들어갔고.
아까 다시 넣고, 딜 잘 넣었어. 다음이 한 30초쯤 되겠네.
지금
아니네? 지금 한다. 오케이. 나 있어?
저도 충분해요. 나이스. 두 번째 지금
곧 시작하겠는데?
한 20초 안에 터질 수 있을 거예요. 슬슬 스킬 아껴요. 들어가고
쳤어?
나이스. 이번에 세 번째죠.
방금 못 쉴게.
네. 다음 네 번째 저도 각성기 깔게요. 네 번째 때는.
맞아. 9스택이야, 벌써.
얘 돌진 쓸 거예요. 바보 됐는데? 돌진이다. 이하고 나올 수도 있어요.
묻혀서.
네, 각성기 들어가요. 나이스! 네 번째, 이번에.
오케이.
다음번에 도망가고. 다섯 번째 위로 사다리 타고 가도 되겠는데? 슬슬, 슬슬. 자, 빠지고.
가자.
파이팅.
2페이지 스티키. 세팅.
네.
한 번 더 조심. 반값. 다시 반값.
오케이.
Tunneling 때문에 나 지금 모으는 중.
네.
무섭고.
오케이.
그냥 오케이, 잡았고.
나이스!
오케이, 잡았다.
속도 괜찮아요. 속도 괜찮아요.
속도 좋아, 속도 좋아.
여기 있는 게 뭐 어떤 거지? 어렉인가?
정갈 많이 쓰셨다고요?
네네.
괜찮아요.
몇 개 쓰셨어요?
괜찮아요. 여기 어렉이야?
2개 남았다고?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와.
조금만 더 사려줘요. 어렉이 브레스! 브레스! 괜찮아요, 괜찮아요. 천천히. 자, 버서커님 요리 바로 드시고. 자, 붙어줘요, 붙어줘요.
방구 낀다, 얘. 방구 낀다, 방구 낀다.
오케이. 거리 벌리고.
주차부터 합시다, 주차부터. 주차, 버서커님 주차, 뭔 소린지 알죠? Back moving. Back attack 하지 말고. Back attack 하지 말고. 얘 안 나가게끔.
자, 밑으로 여기 봐요, 여기 봐요. 같은 방향.
옆밥, 옆밥, 옆밥.
같은 방향, 버서커님. 그치.
그지?
자, 다시 이쪽으로.
아, 똑같은 방향. 똑같은 방향.
이쪽으로, 이쪽으로. 나왔어요. 브레스!
나이스. 이런 식으로 주차. 계속 얘가 백 무빙 하게끔. 좋았어.
이거 아드 화염.
아, 화염 까요, 화염 까, 화염 까. 내가 이거, 자, 치지 마, 치지 마, 치지 마.
형, 이거 근데 화염병 되면 어쩔 수 없어요, 이거.
또 죽으셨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천천히. 천천히. 조금만 더 신경 써줘요, 버서커님. 잘하고 있어요. 밑에, 밑에, 밑에. 오케이. 비 조심.
오, 돌진이다. 어우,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시 이쪽으로.
다시, 다시. 똑같은 말. 왼쪽.
여기 왼쪽, 왼쪽. 브레스 조심해요, 위로. 그렇지. 돌진, 돌진. 쏘리.
아니, 어떻게 초장이가 더 긴장한 것 같아.
다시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요, 와요.
Calm down, calm down. 초장이 캄 다운.
형, 저는 항상 캄 다운이죠.
넣었어. 너 아닌 것 같아, 목소리가. 네가 제일 조급해 보여. 아까 붙였고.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치명물량 하나 더 먹는다.
오케이.
때리지 마. 아, 오케이. 어쩔 수 없지.
형, 괜찮아, 괜찮아. 이거 백 어택만 안 하면 되는 것 같아. 지금 패턴 너무 좋고. 일단 안 도망가요, 어레기 계속.
팔키기. 무력화 더 들어가기 붙여놨어요.
오케이.
아까.
돌진스.
여기서 나가기만 하지 말자. 아래. 6시. 보고.
같은 방향 봐야 돼, 같은 방향. 오케이, 오른쪽.
아까 붙인다. 아까 붙였어.
B.
조심, 조심, 조심.
Breath. Maybe 이거 뒤를 못 잡아가지고 피하기 어려워, 이거.
그냥 뒤 잡을 필요가 없어. 뒤 잡으려고 하지 마. 너무 거기에 집착하지 말자.
오케이.
자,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오케이. 백 무빙 딱 좋아.
나이스. 안 도망가요, 이제. 오, 위험할 뻔했다.
아이고. 와, 아, 이거 패턴, 오래기, 패턴 아신다고.
괜찮아, 괜찮아요. 버서커님 천천히. 이제 죽으면 안 돼요.
아,
돌진.
똑같은 방향.
오케이.
사람만 계세요. 사람만 계시면 깨드릴게요. 깰 수 있어? 시간상 충분해, 이거. 와, 또
피할 데가 없어.
옆으로 피하시면 돼요, 옆으로, 최대한.
오른쪽, 저 하는 거 보세요, 저 하는 거. 와, 쉽지 않겠는데, 이거?
오른쪽 브레스.
얘가 보고 있는 입 주변에만 있어도 잘 안 맞아요. 이거 일어서 평가하는 큰 장판.
B.
붙어있으면 되고. 이 다음에 방금 빠져, 빠져, 빠져!
이거 버서커님 빠지셔야 될 것 같은데?
버서커님 빠져!
버서커님 포션 없죠?
버서커님
포션 있으세요, 버서커님?
네?
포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버서커님 그냥 일단 올라가, 오른쪽으로 계속 도망가요.
그냥 빠져요! 그냥 빠져! 그냥 빠져! 아니, 오른쪽 말고 그냥 밧줄 건너가 있어.
예.
아, 위로, 아, 씨.
그냥 쭉 빠져요, 쭉 빠져요.
빠질게요.
예. 지금 패턴 뭐예요? 나 못 가겠어.
들어와.
오케이.
진짜 버스가 됐는데?
나 어떡하지?
와, 오래기를 국민 잡았어요.
일단 잡았어요, 일단 잡았어요, 형님. 버서커님 신호탄만 쏴줘요, 신호탄만.
신호탄 까세요.
위치 기억하시나, 혹시?
야야야야야. 오케이, 오케이. 점프.
오케이.
아, 형들 진심 모드로 가야 되겠다. 진심 모드로 갈게요, 형들. 좀만 집중할게. 채팅창 못 봐도 이해해 주시고. 이거, 야, 또 깬다. 갑자기 존나 오기 생기네. 3시간밖에 못 자가지고 약간 몽롱했었거든요. 존나 오기 생기네, 이거. 야, 언제 쓸래?
형, 무력 터지지 않겠어요?
안 좋아요.
치다 보면은?
오케이, 반각 넣었어.
네. 저 급타라서 무력 될 거예요. 죽기 전에 한 번 정도는.
됐지, 충분히. 나야, 나야.
오케이.
무력화 터져. 충분히 터지고도 남아. 한 번은 무조건 터져. 저기 너다.
채찍.
무력화 붙이고.
들어갔어, 형님.
들어갔다. 난가, 넌가. 나다. 나야.
오케이.
아니, 넌가? 어.
나, 호크.
잠깐 웃었고.
네.
무력화 더 들어가는 거 붙였고.
형이 아도하염.
가자. 어, 아다. 가자. 뒤져! 이 새끼야! 2인 추레클이다!
<laughs> 이거 장판.
어. 쉴드로 씹어버리기? 아까.
오케이. 채찍.
보디.
네. 바피즈 넣었어요.
무력화 더 들어가는 거 넣고.
아, 위치 너무 좋고.
쉴드로 씹어. 너다.
네.
오불. 꼬리.
장판.
장판, 어. 나 씹으면서 그냥 딜 넣을게.
네네.
오케이, 가자.
나이스.
우! 좋았어. 꼭 깬다.
오케이. 형님인 것 같아요.
어, 나였어. 와, 내 장판하고 쟤 장판하고 섞여서 뒤질 뻔했네. 깜짝이야, 이씨. 효과 더 들어가는 거 넣고 점프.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방카 넣고.
네. 장판.
장판. 오케이. 방카 한 번 더.
저 그냥 쭉 빠질게요.
어.
바피징 들어갔어요, 형님.
점프. 아, 이거 저 감전 맞네. 별로 안 맞는데. 와, 나 찝혔어. 와, 이거 안 돼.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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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제발!
이거 진짜 안 돼. 제발. 야, 이런 개새끼 안 돼.
제발, 제발! 아! 오! 오! 아, 씨! 야, 무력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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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화!
씨발.
와, 씨, 나 깜짝 놀랐네. 깜짝아.
<laughs> 야, 이거 급탄 안 썼으면 죽었다, 이거. 아. 오, 씨.
채찍.
예, 천천히, 천천히. 들어갔어요. 자, 흩어지고, 흩어지고, 흩어지고.
나. 오지마!
브레스. 형, 장판!
장판. 인저베! 오케이. 오, 쉴드로 씹고. 나이스. 이것도 쉴드로, 나이스. 무력 한번 더 터질 거야.
돌진.
무력가 더 들어가는 거 붙였고. 채찍.
채찍.
야, 너 나 같은 방향으로 오면 안 되지. 오케이. 나다.
오케이.
나야.
무력, good.
나이스. 바꿔 붙인다?
네.
다시 바꿔?
오케이. 호크.
그치? 아, 2분 남았다. 와, 아무것도 없어, 배템. 아, 채찍 너다.
호크.
죽어! 전설 새끼! 반갑다.
호크.
확인. 봤어. 무력화 넣어줄게.
네.
와, 이렇게 때리는데. 방금 넣었어.
네.
전기, 오케이. 가자.
각성기 들어가요.
하나. 죽어! 방금 다시. 죽어줘, 제발! 나다.
오케이.
무력화 더 들어가는 거 넣고. 꼬리.
저 빠질게요, 장판.
꼬리. 장판. 오. 오, 씨. 돌진. 무서워. 무서워.
빠질게요.
장판. 장판. 피했어. 나다.
오케이.
아, 나 존나 좋아해, 씨. 1분밖에 안 남았는데.
할 수 있어요.
방금 붙이고. 잠깐만, 나이스.
무력 good.
방금 붙일게.
네.
제발, 죽어! 지금이야! 죽어! 안 돼, 죽어! 죽어.
오케이! 와, 씨!
이걸 깼다, 와!
오!
아,
아, 이걸
아, 씨.
와, 지려버렸다. 아,
<laughs>
와, 이거.
와,
여러분 성공했습니다. 와, 지렸다, 이거.
아, 씨, 아, 씨.
아, 자, 버서커님.
아,
감사합니다.
아, 아,
<laughs>
지금 이거 유튜브 영상으로 올라갈 건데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씨. 와, 이걸 깨네.
죄송합니다. 너, 의도치 않게 떨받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제가 좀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죄송하네요.
아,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래도 버서커님도 앞에 열심히 같이 잘 때려줘가지고 54초 남고 깬 거지.
아, 나는.